까먹 있어 보자. 하영 씨, 점심 먹으러 가자고? 어, 내가 맛집 알고 있어.
네, 저요?
어?
두, 둘이요?
아, 여기 하영 씨 빼고 또 누가 있어?
어, 다들 어디 갔지?
아이, 가자고. 어, 내가 맛집 아니까. 어. 아유, 내려라. 어. 응.
아, 진짜 같이 가기 싫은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뭘 드시겠다고.
아, 이 맛집 스멜. 크, 분위기 봐. 나만 믿으라고. 따라와.
이런 골목에 뭐가 있다는 거야.
여기지, 여기. 유. 하영 씨, 여기야. 어? 야.
아, 뭐야.
야. 어, 이 분위기 봐봐. 와, 여기, 여기. 이 외관 봐봐. 이 전통, 오랜 역사가 느껴지지 않아? 아, 이제 봐봐봐. 어, 전통 몇 년이야?
사십팔 년.
땡! 어, 사십구 년이야. 이 새끼 사장님 바빠가지고 저 스티커를 안 바꾼 거지. <laughs> 아, 맛집 냄새. 사십구 년 전통 갑시다. 아이고, 좋다. 분위기 좋다. 시계 좋다. 어이구, 향도 좋다. 하영 씨, sit down. <laughs> 앉아, 앉아. 아이고, 맛있는 거 드시네. 아이고, 보자, 보자. 보자. 아자야. 어우, 좋다. 어우야.
여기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나 봐요.
아이, 그렇다니까. 여기 젊은 사람도 좋아하는 곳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통 뭘 먹어요?
뭘 먹냐면은,
여기가 옛날 할아버지가 즐겨 먹던 수중전골집이야. 한번 먹어봐.
오, 수중전골이요? 진짜 맛있나 보네요.
그럼 한번 먹어봐. 최고야, 최고.
맛있겠다.
자, 보자. 어. 아유, 사장님, 여기 수중전골 삼 인분 같은 이 인분 좀 주세요. <laughs> 아이고.
근데 말이야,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이게 새로 생긴 데나 갈 줄 알지 이렇게 오래된 곳의 매력을 몰라요.
네.
사실 이 가게가 이 골목에 이게 터줏대감이야. 천구백칠십오 년에 오픈해가지고 올해로 아마 이게 사십구 년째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지. 이 오래된 가게일수록 오랫동안 검증을 받았다는 말이야. <laughs> 아이, 물맛 좋다.
이게 전골이에요?
에이, 비주얼 봐. 에이, 테두리에 각종 채소들이랑 이거, 이거 당면이랑 딱 들어있고, 여기, 여기 손질된 이 개조개 바지랑 뭐 새우, 낙지까지 딱. 그리고 움푹 파인 데 있잖아. 여기 양념장이랑 육수가 싹 들어있다고. 어? <laughs> 이거 사진 하나 찍어야지.
어, 아, 그럼요, 그럼요.
자,
어. <laughs> 어, 잠시만요, 부처님. 하나, 둘, 셋. 잘랐어요.
어, 톡으로 보내달라고.
아, 예, 그럼요.
<laughs> 근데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움푹 파여있지 이게?
뭐, 그러네? 아, 알겠다. 육수를 먼저 빨리 끓게 하려고 냄비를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하영 씨, 아, 감각 있어. 어? 감각 있어. 아, 일도 참 그렇게 있으면 좋은데. <laughs> 어, 이게 냄비가 이게, 이게, 이게 우주선처럼 생겼잖아. 그래서 얘 별명이 우주선 냄비라고. 야, 여기 이제 국물이 팔팔 끓으면 이 해산물을 안으로 넣어가지고 딱 먹는 거라. 육수를 쫙 와가지고 진한 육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요 해산물들을 딱 넣는 거지. 이게 먼저 넣으면 질겨가지고 맛이 없거든. 먹자고? <laughs> 자, 먹어 먹어. 자, 자, 자.
감사합니다. 예, 여기.
어, 아이고. 사장님, 여기, 여기 반찬 좀 주세요. <laughs> 하영 씨, 여기 보라고. 여기 다른 데는 여기 조개를 껍질에 넣거든? 여기는 손질된 조개가 싹 여기 들어가 있잖아.
어, 그러네. 조개 껍데기가 하나도 없는데 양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아유, 그럼 여기 많지.
야, 맛있겠다. 사실 요때가 가장 힘들 때야. 여기 빨리 익어야 되는데 말이지.
아, 기다리는 게 제일 힘들어. 와, 진짜 맛있겠다.
아유, 손이 아파라. 아유, 손 아파라.
아, 제가 할게요.
어? 아유, 괜찮네. 어. 하영 씨, 뭐 회사에서 뭐 괴롭히는 사람은 없고?
아, 한 분 계시긴 한데.
야, 요즘 회사에서 그런 사람이 없어져야 되는데 말이야. 어? 말하라고. 내가 다 해결할 테니까. <laughs>
너야 이 자식아.
아이고, 무채가 이렇게 맛이 왜 이래? 꿀맛이야. <laughs> 야, 벌써부터 이 향기가, 응? 야, 너무 맛있겠다.
와.
게조개, 바지락, 어, 새우까지 그냥. 야, 오, 너무 많다 이거.
아, 저게 진짜 엄청 많다.
어, 이제 불 줄일 테니까 이제 먹자고. 어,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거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와, 진짜 제대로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어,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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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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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고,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어?
아, 아, 아니, 아, 뜨거워서.
음.
아, 맛있게 드세요.
어, 그래, 그래. 야, 이거 맛있겠다. 참. 어, 먹자고. 음, 국물부터 딱 먹어봐야지. 야, 아, 국물이 너무 시원하지 않아? <laughs>
와, 진짜 국물 맛이 개운한데 이게 해산물이 우러나서 그런 건가요?
사실 이게 비법이 있지. 하영 씨, 왜 디폴이라고 알아?
뒷볼이요?
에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 헛똑똑이야, 헛똑똑이. 이 디포리가 이 밴댕이라는 생선을 디포리라고 하거든. 우리 여기 여기 사장님은 이 디포리를 직접 말리셔가지고 직접 손질을 하셔가지고 말리신단 말이지. 그래서 더 깊은 맛이 딱 이렇게 우러나는 거야. 크, 이 국물 이게. 아.
야, 음, 맛있다. 음? 이 식감도 너무나도 좋잖아. 국물이 시원하면서 식감이 딱.
속이 풀리는 느낌인데요?
아, 아 그래? <laughs>
<laughs> 와, 진짜 이거 제대로네.
하영 씨는 이거 뭐 다이어트 한다고 막 그때 막 그러더니 <laughs> 이거 밥이랑 먹으니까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이건 뭐 밥 두 그릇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 그럼 그럼. 음,
아니, 젊은 사람들도 찾을 만한 이유가 있네요. 딱 먹어보니까.
그럼 그럼. 사실 하영 씨, 이렇게 밥에다 먹어도 맛있지만 어, 이 수중전골은 진짜 맛있게 먹는 법이 있거든.
뭔데요?
바로 우동사리.
우동?
음. 에이, 사장님, 우동사리 하나 추가요. <laughs> 이 우동사리 나오는 동안 내가 재미난 얘기 하나 해줄까?
무슨 얘긴데요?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뭐야, 갑자기 왜 저래?
때는 천구백칠십오 년이었어. 그때 이 골목에는 수중전골집이 열 개가 넘었지.
와, 여기가 바로 수중전골 골목이네요?
그 중에 원조는 이 가게를 시작한 이종만 씨였어. 이종만 씨가 수중전골 메뉴를 내놓기 전까지 부산 일대엔 수중전골 메뉴가 없었거든.
수중전골이라는 음식이 귀한 음식이고 없는 음식입니다. 부산이고 서울이고 어디라도 우리 집밖에 없어요. 이 수중전골. 껍질이 없이 알만 싹 까가지고 입에 바로 먹게, 먹게끔 딱 만들어 가는 게 그런 게 이제 수중전골이지. 해물탕은 그냥 조개가 껍질채로 들어가 갖고 막 끓이지는 게 있는데, 전골은 이제 알 들어가면서 당면도 들어가고 뭐 다양한 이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전골하고 해물탕하고는 틀리.
따뜻한 국물과 푸짐한 해산물을 먹을 수 있는 수중전골. 이 수중전골의 인기는 나날이 높아갖고 그걸 따라하는 식당들이 많이들 생겨나기 시작했지.
와, 제대로 원조 맞네요, 여기가.
그런데 천구백팔십오 년, 그러니까 이종만 씨가 가게를 시작한 지 십 년째 되던 날 변수가 생겨.
뭔데요?
이종만 씨가 나이가 많았거든. 이 가게를 시작했을 당시에도 칠십일 세의 나이셨어.
그럼 십 년 뒤에는 여든? 할머니셨네.
맞아. 이 힘든 식당 일을 이어갈 수 없었던 이종만 할머니는 어쩔 수 없이 이 가게를 건물주에게 넘기게 됐어. 아, 그런데 이 건물주는 음식 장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거지.
그러면 힘들 텐데.
그렇지. 어찌저찌 오, 육 년은 이어갔지만 이미 단골들은 다 떠난 상태였고 진짜 원조 수중전골 맛집이 사라질 위기에 처했던 거야.
아이고, 어떡해.
그때 누군가 가게 문을 열고 들어와.
지금 사장님?
맞아. 김유자 씨. 김유자 씨는 수중전골집 이, 삼 분 거리에 돼지 두루치기 백반집을 운영하던 분이셨는데 수중전골집이 없어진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거지. 제가 해볼게요. 그녀가 가게를 인수받겠다고 한 이유는 뭘 것 같아?
글쎄, 그래도 원래 장사가 잘 됐던 곳이니까 장사가 잘 될 것 같아서?
그건 아니야. 이대째 사장님이 가게를 내놓았을 땐 이미 수중전골집은 옛 명성은 잊고 하나둘 사라져가고 있었거든. 기울어져가는 가게를 받아 잘 될 확률은 적었지.
아니, 그럼 왜 받으신 거래요?
아까워서. 전통이 있는 음식이었거든. 주변 백반집을 운영하면서 지켜보니까 이 수중전골이 부산 신창동에서만 먹을 수 있었던 음식이었던 거지. 그리고 이대째 사장님과 다르게 김유자 씨는 백반집을 운영했기 때문에 음식에도 자신이 있었어.
아, 다행이다. 아, 덕분에 안 없어졌네요.
그러게 수중전골을 좋아하는 단골 손님들에겐 정말 감사한 일이지.
아니, 그러면 백반집 손님들은 어떻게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수중전골이랑 백반이랑 같이 팔았대. 그런데 수중전골을 찾는 손님들이 많아지자 어쩔 수 없이 백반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
내가 백반집을 하면서 좀 인기가 많았어요. 손님이 많아가지고 가게가 작아가지고 손님이 오면 내 돌아가는 거래. 점심시간에 이제 다 못 받아가지고 돌아가서 이게 여기가 이제 좀 느리니까 이 전방을 내놨더라고, 장사가 내. 그래 내가 이걸 얼른 어디가 들어왔지. 들어와가지고 장사를 하면서 수중전골을 이제 그거 하고 백반 하면서 수중전골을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수중전골이 귀한 음식이고 상당히 괜찮은 음식이더라고. 음식이 잘하면 인기가 있겠더라고. 그래가 내가 차츰차츰 하다 보니까 인기를 얻어가지고 수중전골 손님이 많아지는 바람에 백반을 싹 없애버려. 백반 두 가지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싹 없애버리고 전골을 돌렸다 아닙니까 내가. 그래가지고 전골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거의 망해가는 가게를 받았는데 다시 손님들이 모여들었네요.
맞아. 거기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었어. 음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재료!
맞아. 김유자 씨는 가게를 물려받자마자 매일 자갈치 시장으로 향했대. 발품을 팔아 좋은 해산물을 구입하기 시작한 거지.
아니, 재료가 좋으면 가격도 비싸져야 되는데 지금도 이 정도 가격이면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아니, 해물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저렴한 가격을 유지할 수 있었던 방법은 바로 노력에 있어. 음식값을 저렴하게 유지하기 위해 인건비를 낮추는 방법을 택한 거야. 지금도 삼 대 김유자 사장님과 사 대 정만희 사장님이 해산물을 직접 손질하고 계시거든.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음식 장사를 하셨기 때문에 어머니 식당 일을 거들면서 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성에서는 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어머니가 점점 연세가 드시고 식당 일이라는 것 자체가 워낙 중노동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혼자서 하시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하던 일을 포기를 하고 그냥 엄마 식당을 물려받기로 결심을 해서 지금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와, 진짜 정성이 엄청 담긴 음식이네요.
재료뿐 아니라 손님들의 입맛에 맞춰 양념도 조금씩 개량해가면서 지금의 맛을 완성했다고 해. 하영 씨, 낙곱새 들어봤지?
아유, 먹어도 봤죠. 부산 대표 음식이잖아요.
다들 그렇게 알고 있는데 낙곱새 이전에 수중전골이 먼저야. 낙곱새는 수중전골집의 메뉴 중에 하나였던 거지. 진짜 단골들은 낙곱새가 아닌 수중전골을 주문하지.
낙곱새는 자작하게 볶은 느낌이라면 수중전골은 국물이 많고 얼큰하고 시원해서 자꾸만 생각날 것 같긴 해요.
맞아, 맞아. 우리 먹자고. <laughs> 아이고. 자자자. 아이고.
음,
야, 음? 이게 면이랑 또 이게 밥이랑 이게 딱.
너무 맛있다. 음.
아유, 안 뺏어 먹을 테니까 이거 천천히 먹어. <laughs> 아저씨, 요즘 새 프로젝트 한다고 스트레스 많이 받지? 힘내자고, 응? 화이팅!
화이팅!
<laughs> 먹어, 먹어. <laughs> 음.
언제까지 하려고 뭐, 뭐 이제 앞으로 뭐 일, 이 년 더 하겠나? 네. <laughs> 나이 칠십다섯인데 지금 뭐, 어? 팔십 살까지는 못 할 끼고 안 그래? <laughs> 음, 아파서 이제 일도 못 해.
열심히 해야지라는 생각밖에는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많이 배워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해보자. 어떤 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나가시면서 올 때마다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서 고맙다라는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또 내가 이 자리를 지켜가야 되겠구나. 그러면 어머니가 지켜오셨듯이 나도 지켜갈 수 있을까? 그럴 수 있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